귀 상태가 안 좋은지 계속 털고 긁고 그러더라고요. 어제랑 그제는 비가 와가지고 병원을 못 갔어. 오늘은 제가 수업이 끝나고 병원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병원 가자, 루이. 알았지?
그리고 출생이라고 시작이냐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떻게 오셨어요 오늘? 음식물 알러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간식은 끊으셔야 할 것 같아요. 다른 걸 안 주셔야 되는데 다른 거 안 줬는데 불구하고 귀가 잘 빨리 안 낫고 여전히 귀 넣는데도 계속 증상이 있다 하면은 먹는 약까지 그때는 먹이셔야 돼요. 예.
침쟁이가 됐어.